장학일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분노가 안 일어납니까? 여러분 속이 지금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제가 보고 싶습니다. 속이 바글바글 끓잖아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렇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애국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는 건 최고의 복 중의 복입니다. 한번 우리 유관순 누나의 유언을 한번 보실까요? 앞에만 보겠습니다. 세 번째 같이 한번 크게 읽어봅니다. 시작. 나라에 바칠 목숨이 오직 하나밖에 없는 것만이 이 소녀의 유일한 슬픔입니다. 이것이 기도였더라고요. 우리 전광훈 목사님은 이천십구 년부터 지금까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비바람이 치나 눈보라가 치나 시종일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생명 걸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번 삼월 일일까지 누가 뭐라고 해도 일천만 조직을 반드시 해내야 합니다. 그렇게 동의하시면 만세 한번 부르세요. 목사가 나왔으니까 성경을 안 할 수 없잖아요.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여러분 지략과 전략과 책략을 가지고 지금까지 해오셨습니다. 내 잠언서 이십사 장 육 절에 보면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의 많음이 있나니. 이번 삼월 일일까지 어떤 방법이 우리에게 주어졌든지 우리는 반드시 일천만을 해냅시다. 우리 사랑하는 계양구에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도 해낼 수 있겠지요? 여기에 전략이 뭐냐? 먼저 사랑제일교회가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필두로 해서 일백만을 세워가겠다는 거예요. 별로 기분이 안 좋습니까? 여러분 사랑제일교회가 일백만을 만들어 가겠다는데 여러분 함성을 보내줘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한 대구분의 김종대 목사님이 본부장이시고 여기에 간부들만 리더들만 이만 오천 명입니다. 여기서 백만을 반드시 삼월 일일까지 해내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가 됐습니까? 이백만이 됐습니다. 그랬더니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님께서 순복음 교단을 대표하여 반드시 백만을 만들어내겠다고. 여러분, 우리 지영성 목사님과 이혜전 목사님을 앞장 세워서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전국의 이천이백오십삼 개 선거구에 전 지역마다 기독교 교회를 연합하자. 그래서 전지현을 만들었는데 여기 총재로 제가 부족하지만 섬기고 있습니다. 저희도 반드시 백만을 만들어낼 겁니다. 이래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자교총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유통일을 위한 교단총연합이 열세 개 교단으로 되어져 있어요. 여기에 우리 사무총장, 총재로서는 우리 장경동 목사님이시고, 그리고 사무총장으로서는 전준환 목사님이신데, 십삼 개 교단에서 이제는 우리도 반드시 백만 서명을 통하여 백만 조직을 이루어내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반드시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 나는 그냥 있을 수 없다. 그래서 우리 장경동 목사님이 단독으로 백만 명을 약속하셨어요. 두 손 번쩍 들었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지금 벌써 우리가 몇 만이 되었습니까? 육백만이 됐어요. 근데 또 뿐만 아니에요. 이어서 우리 자유마을이 있습니다. 자유마을은 전국의 삼천오백육 개, 그런데 이것이 열여덟 개로 늘었습니다. 그래서 삼천오백십팔 개 자유마을 읍면동이 에이틴 피트만일까요? 여러분 칠천삼십육 명이 되는 거예요. 이 조직을 펼쳐서 우리 장학일 목사님이 백만을 반드시 해내고 말겠다고 했어요. 이제 우리는 반드시 칠백만을 이룩한 줄로 믿습니다. 그랬더니 십이 개 교단에서 교회 수가 가장 많은 합동 중에서 우리도 가만히 있을 수 없다. 그러니까 우리 합동 중에서도 김재국 목사님, 김기성 목사님, 김웅택 장로님께서 우리도 반드시 백만을 세워서 우리가 반드시 팔백만을 만들어 가는데 우리 다른 역할을 하겠다고 합동 측이 일어섰습니다. 할렐루야. 그랬더니 통합측 서로 함께 합동 통합이잖아요. 뭐 합동이나 통합이나 발만 거꾸로 합동은 통합이고 통합은 합동이에요. 근데 이 통합 측에서도 우리 목사님이신 최동철 목사님, 장현문 목사님께서 앞장서서 반드시 백만을 삼월 일일까지 우리가 약속하셨으니 이제 구백만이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랬더니 장강성 그러잖아요. 감리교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감리교에서도 이 인천 감리교 받습니다. 계양구도 감리교 받습니다. 이제 감리교가 일백만을 약속하시는데 이한승 목사님, 이상명 장로님께서 앞장서서 반드시 우리도 일백만을 만들어낼 테니까 기도해 주십시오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다음에 우리 고신, 침례교, 기아성, 아니 기독교, 대한성결, 기성, 예성, 대신 이런 교단들이 우리도 서로 연합해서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답잖아요. 그럼 우리도 일백만을 만들어내겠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제 교단 대표인 한기총에서도 그리고 한교연에서도 우리도 가만히 있을 수 없다. 그래서 이 한기총, 한교연 우리 연합교단 단체들인데 여기서도 일백만을 만들어내겠으니까 이제 천삼백만은 이루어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성교단도 우리 여자 힘이 얼마나 강한데 남자들이 그렇게 한다면 여자 힘을 더 할 수 있지 않느냐. 그러나 우리도 함께 형평성에 맞추어서 우리 여성교단도 일백만을 반드시 하겠다는 거예요. 삼월 일일까지 우리는 반드시 이룰 줄 믿습니다. 그랬더니 안보단체인 우리 김수열 대표님께서 우리 안보단체도 일백만을 만들어내겠습니다. 그래서 삼월 일일까지 우리는 천사백만, 천오백만 목표를 세웠지만 반드시 일천만 이상은 만들어내서 이제 삼월 일일 광화문 집회에 우리 광화문으로부터 서울역, 용산까지 거리거리마다 일천만을 가득가득 채우는 그날이 오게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월 십일 우리는 반드시 이백 석 이상 만들어서 자유통일을 이루어야 되지 않겠어요? 예수 한국을 이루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다 대한민국을 살려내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애국 애국하는 우리 모든 친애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짐하는 마음으로 이승만 대통령이 그랬잖아요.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 우리 구호 한번 외칩시다. 뭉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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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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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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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